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제가 즐겨보던 채널에 우리 교장 선생님.
어, 예, 제 이름은 김현숙이고요.
<laughs> 네.
현재 저도 유튜브 킴교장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킴교장님 채널에 방문하시면 40년이 넘는 교직 경력을 바탕으로 한 수많은 노하우들, 그리고 관리자의 입장에서 바라보는 학교의 행정적인 부분에 대해 많은 정보를 얻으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삶 속에서 계속 도전을 이어가시는 교장님의 모습을 보며 그 열정에 자극도 받고 또 용기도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이번에 이런 얘기를 해서 인생은 늦지 않았다.
저희가 또 교장 선생님과 터놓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없잖아요.
네.
여러 가지 궁금했던 점들도 여쭤보고 편하게 이야기도 나눠보고 할 생각입니다.
음. 네, 좋아요.
제가 알기로 교직 생활을 41년 하셨다고.
네, 41년.
정말 긴 세월이네요.
근데 하다 보니까 금방 갔어요.
근데 뭔지 알 것 같아요.
예, 금방 가요.
<laughs> 교장 선생님께서는 어떻게 해서 교사의 길을 택하게 되셨나요?
제가 이게 보기보다 굉장히 <laughs> 어렵게 어린 시절을 보냈어요. 사실 중학교도 가지 못할 정도로 굉장히 어려운 환경 속에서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고등학교는 그래도 마쳤어요. 근데 대학을 가야 되는데 너무너무 가고 싶은 거예요. 나의 꿈은 몇 가지가 있는데 이거를 이루기 위해서는 내가 대학을 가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가정 형편이 어려우니까 정말 엄두를 못 냈어요. 그때 엄마한테 거짓말 시켰죠. 엄마 <laughs> 소원이니까 시험만 보게 해달라라고. 근데 저는 4년제를 생각을 하지 못했어요. 그 당시에는 교대가 2년이었어요. 그래서 고르고 자시고도 없어요. 무조건 교대 2년 해서 가게 된 거예요.
제가 영상을 봤을 때는 교장 선생님께서 처음부터 관리자직이 되어야겠다고 생각은 안 하셨던 것 같아요.
전혀 저는. 그러니까 저는 결혼하고 나서 그냥 아이들을 잘 키우자, 이게 가장 큰 거였었어요. 그러니까 저는 시기주처럼 학교 땡, 집 땡 이만 왔다 갔다 하면서 생활하다가 보니까 한 40쯤 되었을 때 제 후배들이 승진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을 갖고 연구하면서 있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나도 승진 한번 해볼까 이런 생각도 들었고, 어느 순간에 또 우리 동창이 점수를 거의 다 땄다는데 그럼 내가 나중에 제가 교장이고 나는 평교사가 될 수 있겠나라는 생각도 사실 들었어요. 그래서 늦게 좀 시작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좀 늦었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 당시에. 40살, 40세였는데 지금 40세 늦지 않아요. 근데 그 당시에 늦었어요. 40에 아이를 가져서 41에 난 늦둥이가 하나 있거든요.
<laughs>
근데 41살 됐을 때 이제 대학원에 가야 되겠다. 그 대학원 그때 다니고 연구도 그때 시작했어요.
대학원은 혹시 어떤 과를 전공하셨나요?
심리 쪽에 선생님들이나 아이들 그 심리에 관심이 많고 심리 상담사 1급 자격도 받았어요.
어. <gasps> 와.
<laughs> 혹시 나중에 제가 상담소도 차릴 수도 있어요. 있으면.
선생님들이 찾으면 참 좋겠네요.
음. <laughs> 어, 음,
경험도 많으시고 또 심리적으로도 많이 말씀해 주실 수 있을 것 같아서. 근데 정말 힘드시지 않으셨어요? 이제 갓 아기가 태어나 있는데.
음. 엄청 힘들었어요.
어,
승진하려고 막 대학원 다닐 때 우리 아이가 9개월이었어요.
그쵸.
그러니까 손이 많이 가잖아요.
음. 그러면 그 승진을 하시는데 그 대학원 점수가 필요해서 대학원을 가셨던 건가요?
어. 대학원 점수가 필요해요.
어.
아마 있을 거예요, 지금도.
제가 봤을 때 굉장히 열정적으로 활동을 하셔가지고 승진 생각은 없었지만 좀 채워진 것들이 있었을 것 같은데 추가로 그때 채웠어야 하는 것들이 그 대학원 점수랑 또 어떤 게 있으셨어요?
어, 어. 네네. 음. 초임 발령이 충청북도 단양이에요.
음,
근데 정말 울면서 맨날 베갯잎을 적셨어요.
음.
여자 선생님 저밖에 없었거든요.
<gasps>
육학급인데, 그런데 거기서 저는 점수가 있는지도 몰랐는데 4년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벽지 점수가 많은 거예요.
아,
그래서 그 당시에 제가 이제 안성에서 근무를 한 20년 했거든요.
음,
근데 그때 교감 선생님이 나보고, 아유, 빙신, 그 점수 있으면은 정말 빨 조금만 하면은 승진할 텐데 왜 안 하고 있느냐고 계속 그랬었거든요. 근데 저는 관심이 없었어, 그때도.
음,
그러다가 생각을 하니까, 그래, 맞아. 벽지 점수가 있었구나. 내가 조금만 채우면 되겠다 해가지고 이제 연구를 하게 된 거예요. 제가 독서 쪽에 관심이 많다 보니까 또 관심이 많고 좋아하게 되면 그 결과도 금방 나타나더라고요.
음,
그래서 독서 쪽으로 연구를 해서 1등급 받고 <laughs> 점수가 넘쳐났어요, 사실은.
오. 원하지 않는 지역에 가게 되신 선생님들에게 약간 희망이 되는 이야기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도 점수가 필요하신 분들은 경기도 같은 경우는 파주 이런 데 또 가세요.
음, 음,
일부러.
음,
점수를 그런 데 가면 조금 더 있거든요. 아무래도.
교무부장이나 연구부장 같은 보직을 꼭 해야 되나요?
우리 교장이 되는 길이 세 가지예요. 근데 일반적으로 부장을 다 거치죠. 연구도 하고 교무도 하고 그러다가 점수가 차면 또 교감으로 승진해서 나가고 또 교감이 돼서 어느 정도 그 뭐 점수가 또 채워지면 또 교장으로 승진하고 하는 건데 사실 교사에서 교감 되는 것이 어려워요.
음,
근데 교감이 일단 되면은 그거는 뭐 시간만 지나면 누구든지 다 승진할 수가 있으니까.
아, 음.
예.
교장 선생님의 성격이나 적성에 그냥 평교사와 관리직 중에 뭐가 더 잘 맞으셨던 것 같으세요?
음. 제가 승진에 대한 이해 꿈을 꾸었을 때가 그때가 분교장을 하면서예요.
음,
분교로 갔는데 전교생이 한 30명 정도밖에 안 됐었거든요. 그런데 그때 아이들하고 정말 많은 추억도 있었고 또 성과도 있었고 또 거기서 또 좋은 상도 받았고 하다 보니까 뭐 그런 것도 주어지더라고요. 그때 제가 생각했어요. 야, 나한테 정말 최고의 적성은 교사다. 내가 교사를 안 했으면 내가 뭐를 했을까.
음.
나하고 천생연분이야. 평교사를 거기서 1년 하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음.
야, 근데 천직이다.
음.
했는데 또 교감이 되고 교장이 되면서 또 달라졌어요.
음.
야, 교장이 돼서 좋은 점이 내가 학교를 이렇게 좀 변화를 시키고 아이들이 학교를 또 사랑하게 되고 아이들한테 어떤 좋은 성장을 이루어내는 거를 보고 또 선생님들이 이렇게 가만히 있던 선생님들이 뭔가 하려고 하는 그런 눈빛을 봤을 때, 야, 그래.
음.
또 이 관리자의 길이 나의 또 천성이다.
<laughs> 교장 선생님께서 교장 일을 하시면서 이거는 하길 정말 잘했던 것 같다라는 좀 만족감이 드셨던 일들, 이런 것들이 혹시 있으셨을까요?
제가 간 학교가 두 개 학교였는데 다들 학교가 좀 오래됐어요. 한 20년 넘었기 때문에 환경적으로 많이 낙후가 됐었어요.
음.
근데 그런 거를 보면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교육과정의 실력도 중요하지만 학교에서 보여지는 그런 환경도 하나의 잠재적 교육과정이다.
음.
그래서 아이들이 학교에 오면 기분 좋게 하고, 와, 우리 학교 이쁘다.
음.
어둡고 칙칙하고 그런 모습이었는데 이거를 정말 바꾸고 싶었어요.
음.
그래서 보셨잖아요, 영상.
네.
그죠? 그렇게 제가 하나하나 신경 써가면서 제가 발품 팔아서 그게 한 거거든요. 그런 것들을 잘했다고 생각하고 2020년도에 오신 분들은 아마 그저 코로나 교장이라는 말 들으시고 계시고 있거든요. 저도 참 아쉽고 아이들이 학교도 못 오고 활동도 못하고 방과후도 못하고 막 이런 걸 겪었어요.
음.
근데 그게 저는 마음이 아팠거든요.
음. 아.
근데 그게 저 혼자만 해서는 안 돼요.
그쵸.
그리고 또 하고 나서는 오히려 우리 선생님들이 아이들이 좋아하는 모습을 보니까 너무 좋아하고 학부모님들이 칭찬이 굉장히 많았어요. 제가 또 보람을 느꼈던 것이 뭐냐면 선생님이 이제는 알아서 좋은 것들 무료로 해주는 것들이 많이 있어요.
네.
알아서 갖고 와서 이거 해도 되느냐. 그러니까 이게 선생님들이 누가 시켜서가 아니라 스스로 움직이게 하는 것이 진짜 중요하거든요.
음. 아, 그쵸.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았을 때, 아, 이제 학교에서 선생님들이 힘에 의해서 좀 꽃이 피는구나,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음,
근데 방금 이야기를 들으니까 저는 아, 교장 선생님이 어떻게 해오셨는지 약간 상상이 됐던 게 선생님들이 그런 걸 갖고 가서 제안할 수 있는 교장 선생님은 기존에 그런 걸 많이 장려하셔야지 우리가 그게 가능하거든요.
음, 어, 네. <laughs> 음, 음,
왠지 이런 거 가져갔을 때 교장 선생님이 싫어하시고 뭔가 까다롭게 안 해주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면 저는 이제 계속 평교사였으니까 안 하게 되더라고요.
음, 음, 음. 아, 그래요?
네, 근데 교장 선생님께서 평소에 아이들한테 관심이 많고 아이들한테 뭔가 해주고 싶어 하시는 모습을 보이고 그걸 장려하면 아, 이거 우리 교장 선생님이 하게 해주실 거야 라는 생각이 들어서 가지고 가게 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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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관리자가 됐을 때 이런 덕목은 꼭 갖췄으면 좋겠다, 아니면 이거는 꼭 중요하게 생각했으면 좋겠다라는 것들이 있을까요?
음. 아, 그럼요. 그러니까 지식적으로 똑똑한 것은 차후예요. 정말 덕목을 갖출 것의 하나는 인격적으로 우리 선생님들하고 소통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러니까 또 학교는 우리 교사만 상대하는 곳이 아니에요. 교장은 정말 다양한 직종이 다 들어와 있잖아요. 그분들한테 어떻게 존중하면서 선생님 일단 가장 중요한 존중해주는 그런 교장이었지만 되겠다. 그리고 절대로 선생님에 대해서는 이렇게 말을 함부로 하거나 뭐 지시하거나 이렇게 하는 거는 이거는 살아남지 못해요. 교장 선생님들도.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똑똑한 지식이라든지 똑똑한 것보다는 중요한 거는 인격적으로 성숙되신 분, 그리고 선생님들의 마음을 알아주시는 분, 소통하시는 분들, 그리고 무조건 그냥 밀고 나가는 게 아니라 한 발자국 뒤로 물러나서 좀 때가 될 때까지 기다리는 것도 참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또 제가 욕심을 낸다면 요새는 교장 선생님들도 실력을 갖추셔야 돼요. 연수도 많이 받으시면서 좀 젊은 사람들한테 맞추려고 노력하는 그런 모습이 참 필요하다고 저는 봐요.
아까 전에 말씀하실 때 옛날에는 40이면 이미 늦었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응, 음,
그럼 지금은 그 나이도 아직 충분히 도전할 만하다고 생각하시는 건가요?
예, 예. 음. 아유, 그럼요. 늦지 않았습니다. 어떤 분은 정말 늦게 시작해가지고 50 넘어서 시작해가지고 물론 교장은 조금 했어요. 근데 도전이라는 것이 굉장히 무서운 거잖아요. 50에 이제 도전해서 뭐 3살, 4살쯤에 교감이 됐어요. 그럼 한 4년, 5년 되면 교장이 되면 만 63세까지가 우리 정년이니까 충분히 교장까지 할 수 있어요. 저는 그러면 봤어요.
그러셨구나.
늦지 않았어요. 충분합니다.
지금 일을 처리하는데 좀 더 효율적으로 잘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관리직을 할 때?
아무래도 이제 관리 뭐든지 경험이 진짜 중요해요.
음, 음,
경험 무시 못해요. 그래서 제가 첫 초임 교장 했을 때하고 좀 몇 년 지나면서 그 노하우가 생기죠. 아, 선생님들의 마음을 더 빨리 읽을 줄 알고 아이들한테 이렇게 아, 이거를 애들한테 해주면은 더 효과가 있겠다.
음,
그리고 똑같은 뭐 과학의 달 행사를 하더라도 경험이 있으니까 제가 오히려 선생님한테 자료를 줘요.
음. 아.
이런 거 한번 해봐라.
음.
그 자료 모았던 거. 그래서 일이 착착 진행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아, 소통하는 법도 더 많이 배울 수 있고 그런 게 생기더라고요. 그러니까 경험은 무시 못해요.
역시 교직은 경험 자체가 자산인 직업인 것 같아요.
예. 맞죠. 그럼요. 아, 오늘 뭐 엄청 준비를 하고 오지 않아서 제가 <laughs> 어,
아니에요. 정말 말씀을 귀한 얘기 많이 잘해주셔가지고 또 이 영상으로 도움받는 선생님들도 많으실 것 같아요.
아니에요. 어, 어. 우리 선생님들 코로나 굉장히 어려운 시기잖아요.
<laughs> 네.
어, 참 빛이 난다는 거. 그러니까 내가 빛이 나는 게 아니라 아이들이 성장하고 빛이 나면은 그 빛은 오히려 나한테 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올해 제 인생에서 어떤 걸 생각했냐면, 아, 정말 좀 친절한 마음으로 사람을 대하면서 살아보자.
음,
제가 그게 조금 부족했던 것 같아요. 아까도 이제 여러 가지 질문을 제가 다 지금 기억은 다 안 나는데 그게 좀 아쉬워요. 아쉬운 게, 아, 조금 더 선생님들한테 더 친절하게 다가가지 못한 거, 이런 것들이 좀 아쉽다?
음,
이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선생님들, 아이들하고 정말 행복한 시간 가지시면 그게 정말 나한테 돌아오더라고요. 기쁨으로 돌아오더라고요.
음, 네.
우리 켈리 선생님, 아프지 마시고 건강하시고, 그렇게 다음에 또 뵈면서, 예.
네. <laughs> 네, 다음에도 또 봬요. 네. 오늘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어, 네, 고맙습니다.